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2절 말씀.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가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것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형들은 그 요셉의 꿈을 기억하고 있었고요. 그 꿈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하고 여전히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요하거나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하기를 기다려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비유로 말씀하신 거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기에다가 밀이라는 단어에다가 믿음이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보면 좋겠습니다. 한 믿음이 우리의 마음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열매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밀이 땅에 떨어져서 껍질을 깨고 꼭 그 계란이 부화되면서 그 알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껍질을 깨고 싹을 틔워야만 생명 또 생명을 우리가 맺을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그냥 믿음 그대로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으면 그 믿음이 껍질이 벗겨지고 깨어져서 순종의 싹을 틔워야만 열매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죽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것을 말하는 거고 이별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영혼만 있어도 안 되고 몸만 있어도 안 됩니다. 몸과 영혼이 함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믿음과 순종, 곧 행함이 함께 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드디어 요셉이 살아가면서 처음으로 순종이라는 것을 한 사건이 기록됩니다. 아버지 야곱의 심부름을 했습니다. 형들이 세겜에 양을 치고 있다. 한번 형들에게 가봐라. 무슨 짓 하고 있는지 확인해봐라. 제가 볼 때는 요셉을 통해서 형들을 좀 감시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들은, 부모들은 자녀들을 딱 떨어져 있어도 대충 무엇을 할지 감을 알거든요. 근데 야곱이 이상한 겁니다. 돌아올 때가 됐는데 돌아오지 않고 소식을 줄 때가 됐는데 소식이 없기 때문에 걱정이 되기도 했고, 그래서 요셉을 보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의 염려처럼 형들이 세겜에 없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돌아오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집요했어요. 형들이 어디 있는지를 어떻게든 찾아내서 도단이라는 곳에 형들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이 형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도단은 여러분 지도를 혹시 제가 있나요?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 다메섹이라는 곳과 저 위쪽입니다. 지도가 좀 작은데요? 예. 뭐 갈릴리 저게 사해 바다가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사해 왼쪽에 이제 거기가 예루살렘이고 이제 헤브론에 있고 거기 세겜 있고 맨 꼭대기가 이제 도단이 되겠습니다. 잘 보시면 그 도단은 이렇게 산악 지역을 넘어와서 평지로 좀 빨간 줄 있죠. 그게 이제 요셉이 애굽으로 가는 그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중해를 통해서 이집트로 가는 그 길의 길목에 있는 아주 어떻게 보면 그 큰 대상들이 상업을 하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 길이 바로 이 도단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셉은 바로 그곳에서 형들에게 붙잡혔고 구덩이에 던져졌고 그곳을 지나는 상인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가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을 하게 되면 어떨까요? 우리가 왜 순종을 합니까? 자꾸 순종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순종하면 복 받을 거야. 순종하면 다 잘 될 거야. 아버지를 공경해야지. 하나님을 섬겨야지. 그러면 그 순종의 결과가 뭡니까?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셉의 경우에는 순종을 했는데 그 순종의 결과가 뭐냐면 아버지와 완전히 생이별을 하게 되고 고아처럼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종의 결과로 말미암아 생겼던 시련은 잠깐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형통한 삶이 펼쳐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요셉에게는 그 시간이 정말 천년 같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통해서 요셉은 오히려 가족들을 구원하고, 요셉이 구원한 건 가족들뿐 아닙니다. 이집트에 사는 백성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만민들을 구원했던 요셉의 역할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시작이 무엇이었냐면 순종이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요셉의 삶이 형통의 삶으로 되어지게 되는데 그 시작점이 순종에 있었다. 그래서 순종의 지혜가 뭘까? 첫 번째로 보면 요셉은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를 공경했고요. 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13절 아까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말씀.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네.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요셉은 아버지와 있었어요. 다른 모든 자녀들은 양을 치러 갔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또 14절에 하던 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예, 지금 시작점은 헤브론이고요. 그리고 목적지는 세겜이 되겠습니다. 종을 보낼 수도 있는데 이 야곱은 요셉을 직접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을 믿었던 것 같아요. 요셉이 잘하는 게 뭐냐면, 죄송하지만 고자질을 잘합니다. 그래서 자신과 다른 어머니의 자녀들이 하는 비리와 잘못들을 다 아버지 야곱에게 이렇게 고해 바치는 일을 했어요. 한편으로는 거짓말을 못한다라는 게 있고, 한편으로는 좀 눈치가 없다, 뭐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보내면 분명히 자기가 본대로 얘기할 것이다. 왜냐하면 다른 형들은 다른 엄마의 형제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요셉은 자기가 장자거든요. 베냐민과 자기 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형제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자기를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세겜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엘리자베스 퀘블러 로스라는 분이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순종하기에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일까? 어떤 상황일까? 매일, 매 순간, 매 상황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순종의 기회를 사용하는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은 관객으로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참여하는 선수로서 달리고 뛰고 경기하는, 그래서 순종하는, 솔선수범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믿습니다. 요셉은 관객의 입장에서 구경하고 있다가 이제 직접 뛰어들어서 순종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오늘 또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요. 오늘 또 아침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순종의 기회를 쌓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셉은 두 번째로 능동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이 세겜에 도착한 요셉은요, 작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형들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형들을 찾아서 막 들판을 헤매고 다녔더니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아침에 교회를 왔는데 아무도 없다. 시간 됐는데 아무도 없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학생들이 강의실에 시간이 돼서 강의 시간이 됐는데 그 강의 시간에 맞춰서 이제 내가 강의를 드리러 가야지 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 5분, 15분 기다리다가 아, 이때다 하고 아무도 안 오면 빨리 돌아가야지, 자유시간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제가 학생 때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뭐 15분까지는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15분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안 오면 나는 출석한 걸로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기다리다가 딱 이제 뛰쳐나갈 준비를 하고 이미 다 가방을 싸고 이제 막 메고 있다가 이제 교수님이 딱 들어오는 걸 보고 다시 이제 실망하고 그 짐을 풀었던. 오늘 또 아마 새벽에 딱 왔는데 아무도 없고 7시가 됐는데 아무도 없네. 내가 한 5분 10분만 기다리다 안 오면 나는 왔다 간 거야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막 들어오면 여러분 기뻐하시겠습니까? <laughs> 아니면 실망하시겠습니까? 오늘 요셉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버지가 세겜에 갔다 오라고 그랬어. 없네? 그냥 돌아가는 게 있어요. 다시 헤브론으로. 두 번째는 세겜에 없는데 형들이 어디 갔을까? 한번 알아는 보자 해서 알아보고 아, 어디로 갔구나 하고 다시 그걸 알려주러 헤브론으로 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형들이 있는 곳을 찾아서 그곳에 가서 형들이 정말 잘 있는지 그리고 양들이 정말 무사한지를 확인하고 다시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저 같으면 1번을 할 것 같아요. 귀찮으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학교에서 일할 때 아니면 일하시는 분들 또 누구 같이 여러분들 일하는데 특별히 우리 공무원 같은 분들은 막 능동적으로 내가 사장이 아니고 내가 오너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막 열심히도 하기도 하지만 또 어느 정도 선, 적당한 선에서 균형을 맞추려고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은 분명히 세겜을 다녀오라는 거였다. 그래서 그렇게 할 만도 했는데요. 오늘 요셉의 경우는 3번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이야기를 듣고 형들이 있는 곳, 또 먼 곳까지 다시 찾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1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예, 여기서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만나니라. 예, 여기서 형을 안 만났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예? 형들을 만나지 않았으면 요셉의 인생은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지도를 아까 보셨지만 북쪽으로 끝까지 형들이 뭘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가서 찾아서 만나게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참 요셉에게는 그 나름대로의 끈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강주희 목사님이 끈질긴 믿음의 사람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끈질긴 순종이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끈질긴 순종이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다. 여러분, 믿음이 순종을 낳고 바로 순종은 끈기와 인내를 통해서 성숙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로마서 5장 4절 말씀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을 이루는 게 뭐라고요? 연단이에요. 칼이 나오기에는 열심히 두드려지고 달궈지고 하는 일들이 연단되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소망을 때로는 그냥 딱 자판기에 넣고 누르면 뛰쳐나오는, 또 요즘에는 뭐 손으로 터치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패스트푸드점 가도 요즘에는 이렇게 터치하면 막 콜라도 나오고 환타도 나오고 그냥 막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그냥 딱 누르면 나오는 게 아니라 두드리고 달궈지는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게 되는데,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이 필요하다? 그 소망을 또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이룰 때는 항상 그 이루는 어떤 양이 필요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의 양이 필요해요. 교회에서 밥이 맛있는 이유가 뭔가 봤더니 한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한꺼번에 많이 해요.
예. 여러분 라면을 하나 끓일 때랑 한 5, 6개를 끓일 때 맛이 달라요. 그리고 혼자 먹을 거 이렇게 할 때랑 한 20명, 30명 먹을 거를 막 큰 데서 끓여서 막 하면 그 맛이 농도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집에서 혼자 먹을 때 맛과 여러 사람이 같이 막 있어 먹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걸 보잖아요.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누가 뭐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뺏어 먹는 것도 아닌데 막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요즘에 또 우리 시온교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가르쳐 드리면 그 음식을 담아올 때 한 번에 다 담아오시라. <laughs> 디저트까지. 예전에 어떤 분들은 이게 좀 처음에 음식을 먹고 그 다음에 떡이나 다과는 먹고 나서 나중에 먹어야지. 그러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에 할 때 담아서 다 갖다 놓고 먹어야 된다. 이게 이제 제가 나름의 터득한 그런 지혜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집에 이제 교회에서 보면 음식을 우리가 손이 크잖아요. 그래서 많이 해요. 그러면 이제 가끔 남은 음식을 이제 저희가 싸서 집에 와서 먹어요. 근데 재미있는 건, 저 아내도 같은 말을 하는데 집에서 먹으면 그 맛이 아니에요. 또 교회에서 같이 막 먹을 때는 막 맛있다, 막 배불러서 못 먹겠어 막 이랬는데 집에 와서 또 다시 갔다가 먹으면 여기서 교회에서 먹던 그런 맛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다시 그 음식을 교회로 가져와서 <laughs> 교회에서 한번 여러분 드셔보세요. 그럼 혹시 그 맛이 또 날지도 모르겠어요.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무언가를 할 때는 항상 이 좀 규모가 있어야 되고 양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어쩌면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것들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물이 끓을 때는 99도에서는 안 끓고 100도가 딱 돼야 끓죠. 그 1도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죠. 보글보글 막 끓어오는 게 그 1도예요. 그 임계점이라고 하죠. 임계점인데 그 임계점을 채우는 것이 바로 그 순종의 아주 중요한 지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는요. 요셉은 어떻게 순종했느냐? 수동적으로 어떻게 보면 끌려가면서 순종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순종함을 통해서 경험했던 건 뭐냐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과는 좀 달랐던 걸 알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드디어 나타났고 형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8절 말씀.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아멘. 멀리서 보면 아, 저건 요셉이라고 바로 알아볼 수 있어요. 왜요? 여러분이 오늘 딱 보니까 다 좀 죄송한데 우중충한 옷만 입고 오셨어요. <laughs> 시커멓고 검정고 막 이렇게 까무잡잡한 옷만, 날이 추우니까 그냥 막 입고 오셨는데 그 누구죠? 요셉은 멀리서 봐도 막 알록달록 막 무지개가 핀 것처럼, 예, 그런 옷을 입고 오니까 딱 봐도 아, 저건 요셉이다 알아본 거죠. 그랬는데 요셉이다. 요셉이 뭐 아버지가 뭘 맛있는 걸 싸서 보냈나? 아니면 아버지가 우리를 뭐라고 뭐 선물을 줬나? 그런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무슨 생각을 해요? 야, 죽이자. 죽이자. 예. 왜요? 아버지가 지금 없어요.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예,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형들은 생각만 한 게 아니라 형들도 뭘 했어요, 여러분? 순종했어요. 어떻게 해요? 자기 마음의 소리에 순종을 한 거예요. 이게 또 다른 의미의 순종이에요. 그 순종이 어떻게 되냐면 요셉이 기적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어떤 기적입니까? 저는 요셉이 경험한 첫 번째 기적이 뭐냐면 구덩이에 던져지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형제 자매를 통해서 구덩이에 던져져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 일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기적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우리는 항상 좋은 걸 생각하는데요. 기적이라는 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생각할 때 아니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하고 기이해하고 설명하기 힘든 일이 바로 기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기적을 좀 설명하기 어렵고 안 좋은 것들을 우리가 말할 때는 이제 사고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그냥 한번 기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22절, 23절, 23절, 24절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그래서 또 두 번째 기적이 나옵니다. 물이 없었다라는 것은 원래 물이 있었던 구덩이라는 거죠. 물이 있던 구덩이에 던져졌으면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물이 없는 구덩이에 던져짐으로 생명을 살아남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물이 없었던 것이 두 번째 이 요셉이 경험한 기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나죠. 어떤 기적입니까? 거기에서 그냥 구덩이에 남겨졌으면 그냥 굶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형들이 야, 돈이 또 필요하다, 팔자 그러면서 지나가는 상인에게 팔아서 요셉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집트로, 애굽으로 가게 된 거죠. 이게 바로 또 세 번째 기적입니다. 기적일지 아닐지 어떻게 보면 불행이고 사고인데요. 그 일을 통해서 또 이 요셉은 엄청난 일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철학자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살아갈 이유가 있는 사람은 어떤 현실도 견뎌낸다라는 겁니다. 삶의 이유가 있을 때 우리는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에게는 어떤 삶의 이유가 필요했을까요? 아버지를 볼 것이다? 아니면 엄마를 볼 것이다? 나중에 보면 제가 아직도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요셉에게. 분명히 이스라엘의 총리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족을 찾지 않습니다. 아니면 첩자라도 보내서, 스파이를 보내서 엄마는 잘 있는지 아빠는 잘 있는지 알아볼 만한데요. 요셉은 그런 일을 하지 않고 그냥 나는 이집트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요셉이 어떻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삶을 살았을까? 고민 한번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보시길 바라고요. 유대인으로서 나치 수용소에서 생존해서 살아남았던 빅터 프랭클 박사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진짜 운명을 똑바른 자세로 견뎌내는 것은 인간이 완수할 수 있는 위험 중에서 가장 고귀한 것이다. 위협 중에서 우리 사람이 이루어낼 수 있는 업적 중에 가장 위대한 고 고귀한 게 뭐냐면 나에게 닥쳐오는 운명을 똑바로 직시하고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엄청난 노벨상 아니면 뭐 문학상, 물리상, 무슨 어떤 평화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고귀한가? 어떻게 그것뿐 아니라 그가 수용소에서 깨달은 것은 뭐냐면 지금 당장 죽음의 형장으로 끌려가는 순간에도 그것을 견뎌내고 살아내고 또 죽어가는 것, 그것이 가장 고귀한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심부름을 순종함으로 이루셨습니다. 제가 요셉의 모습을 보면 떠오르는 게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습니까? 아버지 심부름을 하시러 오셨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가 뭐냐면 사람이 되는 거였습니다. 사람이 되는 것. 제가 아침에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가장 혐오하고 막 보면 깜짝 놀라고 치를 떠는 혹시 곤충이나 동물이 있습니까? 벌레 같은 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떠올려 보세요. 잠이 깰 거예요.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보면 깜짝 놀라는 거. 여기 막 쥐가 지나간다 막 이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너 그게 돼야 돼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보고 바퀴벌레가 돼야 돼. 여러분 보고 쥐가 돼야 돼. 아니면 여러분 우리가 이 동네에 살면서 뭐가 또 있을까요? 뭐 그런 어떤 뭐 있잖아요. 동물이나 벌레들. 그렇게 너가 돼야 돼. 그래야 된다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심지어 잠깐도 아니고요, 33년을 그렇게 사셨어요. 사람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그 막 치를 떠는 그 벌레가 되어서 살아가는 그 기분을 어떻게 보면 예수님도 처음에 느끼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일을 할 때 그냥 대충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좀 견디자. 우리가 군대 갈 때 하는 게 있죠. 아, 어떻게든 견디자. 예, 저도 그냥 견디었습니다. 근데 그 견디는데 어떻게 견딜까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빨리 이건 지나가야지 라고 했는데요. 막 견디다 보면 시간이 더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뭐라도 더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심부름을 받았는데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대충 하지 않으셨어요. 능동적으로 순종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일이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살아가게 하신 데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일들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능동적으로 한번 예수님을 닮아서 사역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요즘처럼 자동차가 있거나 뭐 오토바이가 있거나 바이크가 있거나 아니면 뭐 자전거가 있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 동네를 계속 걸어 다니면서 정말 엄청난 그 시간 속에서 열심히 사역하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런데 그 많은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게 뭐냐면 결국에 마지막에는 아버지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힘과 능력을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순종의 결과로 고난의 쓴잔을 마셔야 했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신 결과는 뭡니까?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은 갑자기 무력해지셨어요. 바람을 잠잠케 하고 죽은 자까지 살리셨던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요셉처럼 옷이 벗겨졌고 구덩이에 던져진 것처럼 포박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사람들의 구경거리, 조롱거리가 됐습니다. 요셉도 포박되어서 끌려가며 노예로서, 종으로서 엄청난 많은 또 시련과 또 사람들로부터 구경거리가 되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까 빅터 프랭클린 박사가 말했던 것처럼 그 십자가에 주어진 상황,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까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에서조차 무엇을 했습니까? 사람을 구원했습니다. 우편에 있는 강도를 축복했고, 그리고 자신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는 또 중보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신 것을 우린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당하면서까지 오히려 그 죽음이 그냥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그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큰 약속과 계획을 완성하는 데 자신을 사용하시도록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가장 큰 일을 하셨을까요?
젊을 때? 이제 막 40일 금식 기도가 끝나고 성령이 막 충만할 때? 그리고 12명의 제자들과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고 있을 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장 위대하고 큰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언제 가장 큰 일을 하셨냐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가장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십자가에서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없고는 다음 문제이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실지를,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저는 이제 할 일 다 했어요. 이거예요. 하나님, 이제 저는 제 입장에서 제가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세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순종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조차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이루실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제 저와 여러분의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요셉이 순종한 것처럼 또 예수님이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순종을 이루어내고 그 순종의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형통의 삶을 이끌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순종할 수 있는 만큼 더 많은 양을 채우시고요. 그리고 끈기 있게 될 때까지 하나님께 여러분의 순종을 드려보시고요. 또 예수님과 요셉에게 배운 것처럼 우리의 씨앗이, 믿음의 씨앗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죠. 깨어지고 껍질을 벗고 싹을 틔워야만, 순종해야만 밝은 꽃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024년에 여러분 지금 오늘 아침에 이렇게 하신 것처럼 결심하고 순종하셨던 것처럼 즉각적이고 때로는 능동적으로 또 때로는 수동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기적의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